안녕하세요. 꽃사랑 하얀목련입니다. 지금 창문을 열어두었더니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다른 지방에는 지금 눈도 오고 그러던데요. 여기는 아직 눈 같은 거는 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에 살짝 비가 내렸어요. 그렇지만 어, 여기에는 햇빛이 쨍합니다. 오늘 오전에 약간 흐렸지만은 오후 되니까 이렇게 햇살이 또 괜찮습니다. 하지만은 날씨가 매우 차갑네요. 음, 지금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던 목마가렛을 전부 다 꺼내보았습니다. 꺼내어서 한 곳에 총집합시켜 보았습니다. 음, 여러가지 목마가렛이 있네요. 기존에 제가 키우던 아이와 그리고 또 최근에 여러 아이들을 또 데리고 왔죠. 그 아이들과 함께 총집합하여 보았는데요. 어떤 아이들이 또 이렇게 잘 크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지난번에 데리고 왔던 아이들이 전부 다 꽃이 굉장히 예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오고 난 후에 적응을 하고 잎들이 굉장히 싱싱하게 제가 지금 키우고 있어요. 음, 요즘 목마가렛 보는 재미가 정말로 좋습니다. 아, 꽃을 볼 때마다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아, 그럼 어떤 꽃들을 제가 키우고 있는지 한번 같이 쭉 한번 보실까요? 음, 지금 꽃핀 아이들, 아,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어, 정말 예쁘죠? 이 아이들. 자, 앞에서부터 제가 하나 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 아이 최근에 드린 라떼죠. 목마가렛 라떼 마키아또. 아우, 라떼 마키아또. 아, 이렇게 지금 활짝 피어가고 있습니다. 중앙에 초콜릿 점이 있는데요. 지금 피면 필수록 어, 초콜릿 점은 어, 이렇게 사라졌습니다. 사라져도 어, 빨대처럼 생긴 빨대 국화같이 생겼죠. 저는 빨대 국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흡사한데요. 어, 중앙의 부분이 볼록하게 오목하게 통통합니다. 라떼 마키아토. 지금 제가 어, 이 화분에서 음, 이 아이는 지금 털지 않았어요. 위에만 밑에만 살짝 정리하고 그대로 연탄갈이 해서 키우는 아이입니다.
자, 마키, 자, 카라멜 마키아토. 저는 카라멜 마키아토라고 생각하고 계속 이렇게 부르는데요. 라떼 마키아토예요. 라떼 마키아토. 자, 그리고 옆에 어, 이 아이는 지금 꽃이 활짝 피었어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제가 기존에 계속 키우고 있던 노란 색감의 아이입니다. 아, 이 아이도 많이 개화했죠? 아, 지금 굉장히 예쁩니다. 이 아이도 노란 계란색, 크림색이 있죠? 노란 크림색에 가깝습니다. 연노랑이에요. 이 아이 지금 제가 키운 지 사 년 되었는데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사 년 된 아이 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목대는 굉장히 굵어졌어요. 목마가렛이죠. 그래서 이 아이가 음, 초화가 어, 녹지삽에서 벌써 숙지삽으로 변했습니다. 목대가 굉장히 굵직하게 전부 다 이렇게 변했어요. 오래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어, 그리고 햇빛을 보면서 키웠더니 이 아이들이 어, 이렇게 잎이 짤막짤막합니다. 아, 꽃 예쁘죠? 또 노란색도 이렇게 섞여 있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아, 이 아이 제가 키우고 있는데 어, 홀꽃인데 이름은 어, 그때 살 당시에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앞에 보면은 아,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오늘 저희 집 목마가렛 페스티벌입니다. 어, 이 아이도 예쁘죠? 아, 이 아이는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아이예요. 지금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제 막 꽃방울을 터뜨렸어요. 그래서 속에 있는 화심이 어떤 어, 형태로 필지 아, 참 궁금합니다. 아직까지 요 속에 보면은 피고 있는 상태죠. 자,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아, 이 아이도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어, 꽃님께서 보내주셔서 제가 지금 예쁘게 꽃을 보고 키우고 있습니다. 원래 처음 이렇게 꽃이 피었네요. 어, 외목대로 이렇게 잘 잡아갖고 보내주셨어요. 자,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쪽에 이 아이, 이 아이는 마젠타, 마젠타라는 아이예요. 색감 굉장히 곱죠?
아, 이 아이 들꽃사랑 야생화에서 제가 드린 아이예요. 아, 드린 아이인데 아우 싱그럽죠. 지금 아, 난리 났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제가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연탄갈이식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 아이와 두 아이만 지금 못 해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밑에 여기 보면은 목대에 전부 다 순을 전부 다 쳐주었어요. 깨끗하게 통풍이 잘 되게 이렇게 순을 전부 다 쳐주었습니다. 제가 노지에서 달리아 키우는 방법도 거의 무름병 없이 키우는 방법은 밑에 순을 열심히 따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영양이 꽃으로 잎으로 전부 다 가기 위해서 밑에 순을 필요 없는 곁순들을 전부 다 따줍니다. 자, 식물을 키울 때도 그렇지만 농사 지을 때 고추도 그렇습니다. 고추의 밑에 잎들을 전부 다 따주면은 열매도 튼실하게 싱싱한 고추들이 열고 그럽니다. 아, 꽃들도 마찬가지죠. 아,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죠? 음. 마젠타. 아, 십오 호 분에 들었고요. 아, 굉장히 예쁩니다. 색상이. 어, 지금 처음에 이렇게 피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색감이 점점 진해지는 찐분홍으로 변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자, 블루 마젠타. 그리고 옆에 보면은 옆에 아이도 제가 지금 분갈이를 못 해준 아이예요. 분갈이를 못 해주었고 어, 십오 호 분에 그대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원스럽게 밑에 곁순들, 잎순들은 전부 다 따주었어요. 자, 이 아이는 투톤 핑크 목마가렛 투톤 핑크예요. 자, 처음에 요렇게 이런 색감으로 피어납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점점 색감이 좀 진해지면서 아, 이렇게 변합니다. 자, 음, 보면은 굉장히 싱싱하죠. 햇빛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통풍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씌워주고 있어요. 어, 지금도 아직까지 두 시 반, 세 시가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후 세 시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 아직 창문을 열어두었어요. 보면은 자연 통풍이죠. 음, 자연 통풍에 이렇게 잎들이 바람이 흔들리고 있죠. 밖에 바람이 오늘 많이 붑니다. 자, 이 아이 얼마 전 현 영상에도 올라간 아이 딸기 쇼츠.
딸기 셔츠라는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 얼마 전에 숏 영상에도 올라간 아이 딸기 셔츠, 딸기 셔츠라는 아이입니다. 아, 이 아이 매력은 이렇게 중앙이 팡팡하게 꽃불이 올라옵니다. 이렇게요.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중앙이 배가 볼록하게 올라옵니다. 자, 전부 다 이렇게 키우면 키울수록 이렇게 중앙에 배가 이렇게 볼록 올라오네요. 아, 오늘 보니까 더 예뻐진 것 같습니다. 딸기 셔츠가 배도 전부 다 더 빵빵하였고요. 저번 숏 영상에 봤을 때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어, 활짝 피었죠. 그러니까 중앙에 화심의 중앙 부분이 볼록하게 이렇게 전부 다 올라오는 거 보니까 그렇네요. 음. 자, 이 아이 딸기 셔츠. 그리고 자, 이 아이는 빨강 목마가렛인데 제가 보기에는 어, 스칼렛인 것 같아요. 스칼렛. 어, 예쁘죠, 이 아이도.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외목대로 투분에 이렇게 제가 심었습니다. 음, 이 아이는 밑에 좀 털고요. 위에 좀 털고 속에 양옆에 살짝만 털고 그대로 흙을 채워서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봄 되면은 꽃이 지고 난 후에 다시 재분갈이 해줘야 됩니다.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기 때문에 건들면 특히 목마가렛 같은 경우 목대가 지금 이렇게 굉장히 길기 때문에 건들면은 여기 중앙에서 다 말라버려요. 저도 다 한 번씩 실패한 경험이 있어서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예쁜 꽃을 충분히 보고 꽃 없는 시기에 그렇게 하면은 분갈이 다 털고 분갈이 하면은 활착률도 높고 어, 실패할 확률이 많이 줄어들죠. 자, 그리고 지금 어, 아마리스 에브리콧, 어, 정말 예쁘죠, 이 아이도. 자, 이 아이도 정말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 처음에 이렇게 피면은 어, 연한 노랑빛이 이렇게 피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피어서 점점 진한 색감으로 변하죠. 이렇게 변했다가 또 이렇게 변하고요. 모든 꽃들은 햇빛의 양에 따라서 색감이 조금씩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걸 감안하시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나는 이 색감이 안 나오는데 이러시면은 방향을 조금씩 바꾸어 보세요. 햇빛이 조금 더 많은 곳으로요. 그러면은 이렇게 아이들이 색감이 조금씩 변화가 됩니다. 확확 틀리지는 않아도, 어, 꽃물이 들듯이 이렇게 색감이 물이 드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계속 키우고 있던 아이, 자, 이 목마가렛, 이 아이도 지금 목질화가 되어 갖고 제가 작년 겨울에도 이 아이 영상에 올렸습니다. 자, 이 아이, 어, 이 아이도 겹이에요. 겹인데, 어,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처음 살 때부터 제가 이름을, 어, 이 아이 몰랐습니다. 어, 이 아이도 겹입니다. 겹이고, 어, 지금 이렇게 예쁜데요. 어, 요런 아이들은 목마가렛이 여름에 굉장히 힘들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보험용은 있어야 됩니다. 제나리움도 그렇듯이, 어, 보험용이 있어야 되지만은 목마가렛도, 어, 여름을 굉장히 힘들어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 여름에만 살면은 가을, 겨울, 봄까지는 아주 무난하게 잘 살아가는 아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취약한 꽃들은 조금 신경 써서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통풍을 굉장히 좋게 해줘야 되고요. 배수를 굉장히 좋게 해주어야 됩니다. 또 얘기하다가 제가 삼천 퍼센트 빠졌죠. 음, 자, 에브리코 뒤에 보면은 또 세리의 메일, 세리의 메일. 어, 이 아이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또 물이 들어갑니다. 아, 필 때는 이렇게 피었어요. 어, 그랬더니 또 한참 지나면은 이렇게 변합니다. 어, 그리고 조금 더 비나, 음, 조금 더 지나면은 조금 더 연한 색으로 이래 변해갑니다. 음, 지금 이 모습은 절정인 모습이에요. 보니까 세리의 매일. 자, 이렇게 어, 하나하나 정말로 너무 예쁘죠. 목마가렛이.
자, 세리의 매일. 아, 이렇게 지금 잘 피어나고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또 흰꽃 겹꽃이죠. 마테이아 더블. 자, 목마가렛 마테이아 더블. 와, 이 아이도 얼마나 예쁜지. 또 이 아이 겹은 조금 다르죠. 국화의 겹꽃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더블 마테이아, 마테이아 더블이에요. 이 아이. 이 아이 한번 또 올려볼까요? 자, 이 아이 이렇게 외목대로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정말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지금 이쪽에 이제 해가 거의 어, 지고 저 앞쪽에 베란다 저쪽으로 지금 해가 비치고 있습니다. 어, 햇살이. 자, 그리고 지금 아, 가장 예쁜 더블 딥로즈. 어, 너무 예쁩니다. 지금 너무 만발해 갖고 지금 이 아이 더블 딥로즈. 아, 너무 예쁘죠. 어, 머리카락이? 어, 머리카락이 하나 어, 붙었네요. 와, 예쁘죠. 아, 이 아이 정말 예쁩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꽃이 예쁠 수가 있을까 할 정도로 아, 정말 예뻐요. 자, 더블 딥로즈, 더블 딥로즈 이름 기억해 두세요. 정말로 예쁩니다. 키워보면은 정말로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자, 이 아이. 음, 저희 집에 오고 난 후에 처음에 언박싱 했던 영상 보시면서 어, 이것을 비교해 보면은 정말로 활짝 피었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아, 너무 활짝 피었습니다. 더블 딥로즈예요. 자, 이제 아파트 빌딩 숲 사이로 해가 온전하게 넘어갔습니다. 방금 넘어갔어요.
이렇게 오늘 전부 다, 어, 꽃 피고 있는 아이 목마가렛을 제가 한번, 어, 모아서 전부 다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어, 목마가렛 정말로 예쁘죠? 아, 이 아이들 정말로 너무 예뻐요. 지금 보니까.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어, 키우고 있습니다. 어, 손봐야 할 아이 두 아이, 어, 이 아이, 어, 연탄가리식으로 두 아이, 어, 마젠타랑, 어, 어, 더블 투톤 얘를 지금 연탄가리식으로 분갈이 해줘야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 바람도 지금 많이 불고 있고요. 예쁜 목마가렛을 전부 다 가득 모아서 제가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또 맛난 음식 많이 드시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세요. 또 꽃님들 가정에 행복이 많이 깃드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